BHC 멍쿠키예요. 꺼내볼게요. 짜잔! 와, BHC 쿠키예요. 무슨 맛일까요? 야, 복만이 베리 맛있겠다. 야, 멍쿠키예요. 멍쿠키, 그죠? 야, 복만이도 먹고 베리도 멍쿠키예요. 먹으세요. 맛있게 얌얌하세요.
이야, 메리 복만이 아이 이뻐라. 아, 잘 먹었죠? 디저트 멍쿠키. 아우, 너무 잘 먹었어요. 아빠 다음에 또 줄게요. 아이, 이뻐요. 아, 얌얌 하는 거야 또? 싹싹 비워 먹는 거야? 아우, 잘했어요, 귀염둥이들. 아이, 이뻐요.